안녕하세요. 안다고 해요. 오늘은 군대 동기가 온다고 그래가지고 아, 사실 제가 불렀어요. 근데 제 나이 먹도록 군대 동기 만난 사람 흔치 않을걸요. 근데 뭐 다들 친하니까 아 이따 저기 임실순대국 저기 딱, 딱 좋은데 저기 빨리 가야지 또 무슨 잔소리를 하려고 저 사람인가? 아 저기 있네요. 안녕 이병 김성국
이병 김성국 가자.
어 가자 let's go 너 키가 몇이지?
어디가? 85.
어 자이언트 오케이 아, 너 근데 지금 날씨 안 춥냐?
자, 너 밖에서 먹고. 어, 너 무슨 뭐 한겨울이야?
지금 춥지 않아?
어, 뭐 추울 게 뭐 있어. 아, 좀 춥다.
자 여기 임실순대국 여기가 진짜 맛있다는 거를 아 좋아 일단 돼지곱창전골 중짜 하나 주세요 이게 시키면 뭐더라? 순대국 좀 주나요?
전골
국물을? 줬나?
아니 전골에는 전 저기 국물이 안 나가요.
아 족발에 나오지?
예.
아 저 얼굴 나와 일로 나 일로 오라고 그렇지 자 우리 우리 군대 동기 이병 김성국
알, 알아야 되냐고. 알 필요 없잖아. 이병 김성국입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
네 감사합니다 당면 어 이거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당면 이걸 좀 보여주고 싶은데 너무 뜨거워가지고 곱창전골 어?
안 펴도 안 펴도 되겠는데. 아, 안 펴도 되겠다. 안 펴도 되겠다.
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싫어 씨.
야외잖아, 씨발.
아, 안 돼.
담배 안 피냐?
안 피지. 안 피냐면 왜 모르냐?
생긴 거 실컷 생겨가지고.
생긴 거 생긴 거는 알코올 중독자에다가 담배 졸라 피게 생겼고.
어, 담배 고추같이 생겼는데.
그지 그지. 아 근데 좋다 이렇게. 우리 저번에 언제 만났지?
하, 그때 비 오는 날이었지?
아 그때도 비 온 날이었. 어 오늘 또 막걸리 또 또 막걸리 쇼 한번 해야 되나? 저번 저번에 얘기해서 자 또 쇼 들어간다. 자 이렇게 하면 흔드는 건데 이렇게 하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커져야 되는데 아 커진 게 아니라 이렇게 확 나와야 되는데
뽕 모자 나와야 되는데 아직 그렇지 안 나왔.
어 그렇지.
어. 원래 근데 나- 원래 나오는 거냐?
어 한번 그럼 이따가 원래 한번 하는 거 해볼게요. 한번 보여줘.
어, 따자.
어.
따면 뭐 나온다면서.
어.
안 나오기 나 안 나오나 해봐.
자 보시죠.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
안 나오면 안 나오잖아. 아직 안 떴어. 어? 올라온다 올라온다. 아 올라 올라와.
어. 아이.
안 올라오네?
어? 뭐야? 뭐야? 앉아 줘라. 아, 내가 무슨 소리 하고 있어.
어, 혼자 막 따고 있어.
아, 놀아.
아 나를 씨발 좀 어눌하게 좀 하지 마.
나왔다.
아, 사람이 못 알아듣는다니까?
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어, 무슨 소리 하냐, 이게 무슨 소리야 이러고 있어. 근데 이런 걸 누가 봐? 근데?
어?
이런 걸 누가 봐?
누가 보더라고.
너무 끌어.
아, 첫잔 완샷.
불 좀 줄이라고. 아, 불 좀 줄이라니까.
어, 어, 알았어.
그래도 군대 동기에서는 너랑 나랑 제일 많이 먹었지 술을.
뭐라고?
군대 동기에서 군대 아니 군대 동기에서 만나는 만나는 중에 만난 사람들 중에 그래도 내가 제일 많지.
술을 누가 제일 잘 마시냐고? 어. 아, 가까우니까 가 아니라 가장 보고 싶으니까.
조금 맞는 소리야. 제일 많이 보는 사람이 누구냐 그래서 그거 물어보는 거야.
아, 제일 많이 본 사람 너지 누구야?
나 아니야?
오랜만에 먹었던 막걸리가 땡기더라고.
너 자주 안 먹어? 회사에서?
아, 잘 안 먹지. 아, 네. 아, 죄송해요. 이거 또 맛을 얘기를 안 했구나. 자, 여기는 여기는 이게 뭐더라? 아, 돼지 곱창 전골이에요. 자, 이 돼지 곱창 전골. 일단 냄새 진짜 안 나고요. 그러니까 어, 냄새 안 나.
음, 냄새 안 나. 어 냄새 안 나. 어 신기하네.
응.
냄새가 안 나네. 원래
그러니까 돼지 곱창 맛이 나는데 되게 센 맛, 센 냄새 나는 거 알지?
아 그 돼지 냄새 나는 거잖아.
응. 근데 그게 안 난다는 거 이렇게.
어, 안 나네.
응.
신기하네.
전골 냄새.
그리고 육수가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?
응.
좀 진하다고 해야 되나?
응.
좀 그런 맛이 있어요.
많이 내려갔어?
내려온 게 아니라 그냥 기분이 안 좋잖아. 뭐 이런 거 코인 얘기해도 되나?
해도 되지. 이 친구가 우리 세계적으로 도지코인 갖고 있다가
걔 쫄딱 망했어요. 쫄딱 망했어.
많은 꿈을 꿨지. 아, 전 세계에서 사는데.
그러니까 일론 일론 머스크 새끼가 너무 불알 쳐놔가지고 개놈 새끼고 개놈 아무튼 고점 찍고 그다음에 다시 음 좀 내려가니까 샀죠.
음. 양념장 여기다 먹으니까 맞는 거야.
샀는데 또 계속 내려갈 줄 몰랐지.
물타기 들어왔을 거 아니야.
물타기 안 했지. 나 한 방 one one shot one kill 했지. 근데 내가 one shot one kill 됐어.
야. 하지 말아야 돼. 친구야. 아, 친구라기에는 좀 그렇고 동기라 부를게요.
동기에 동기.
저보다 한 살 많거든요.
나 같은 경우는 아, 저 같은 경우는 주특기 훈련을 받고 그다음에 자대를 배치 받았고 이 친구는 주특기 훈련을 안 받고 자대를 먼저 갔어요. 그러니까 이 친구는 먼저 도착했고 나는 한두 나 10명이었지 처음에는 10명이었지.
제일 늦겠어, 제일 늦게. 우리가 몇 명이냐? 우리가 열 명이야? 아, 열 명을 기억을 해? 내가 제일 빨리 갔잖아. 도착 제일 빨리 도착했지.
너가 제일 빨리 도착했다고?
응. 근데 얘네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타나더라고. 나는 들어올 때마다 내 후임인 줄 알고 아 나이스 했었는데 다 동, 다 동기래.
좋아했지 씨. 예.
나는 A급 병사였어. 저 공병 나왔거든요. 이 친구도 공병.
너우
우리 다 공병. 그렇지. 우리 친구 공병 공병.
뭐 공병이야.
우리 공병이지.
어 공병 맞구나.
공병이 어 보병을 태워서 적진에 우리가 데려다 주고 우리는 총알바지 하고
우리가 원래 그러니까 보병보다 우리가 더 전방에 나가.
그렇지.
지뢰 지뢰 찾고 그다음에 철조망 치고 다리 놓고.
그게 뭐야 지폭충이잖아.
폭죽이 뭐라 그래? 지뢰 폭파 축성이잖아.
그렇지. 우리 공병들 다 아시죠?
막사.
아 근데 나는 왜 내가 공병 왜 갔지?
나는 그거야. 내 자격증 중에 측량 기능사가 있었어. 토목과라 토목과.
관련되면 다 가는 거야?
관련돼 무조건 1, 1, 0.1%라도 관련 있으면 다 가는 거야.
그래서 내가 갔구나. 저 건축 도장 기능사 있거든요.
그렇지.
아 나 갈 오늘 솔직히 갈비 좀 먹고 싶어.
너 갈비?
갈비 갈비 먹고 싶은데.
그러니까 갈비 먹지 그랬어.
어?
너 왜 곱창 먹었냐고. 갈비 먹으면 되지.
여기 맛있잖아.
아니 갈비 먹고 싶으면 갈비를 먹어야지 왜 곱창을 먹었냐고.
너가 밥 먹었다고 그래가지고 갈비 먹, 먹은 거 아니야 이거.
상관없는데 나? 내가 얘기했잖아. 그래서 내가 상관없다고.
그렇게 말하고 나서 내가 그러면 상관없으니까 얘는 그런 건 좀 못하지.
그러고 보니까 동기 중에 결혼한 사람 너랑 나밖에 없네.
어.
우리 때가 연초 반보루까지 말년 때
아, 우리 때 반불간 나왔어?
반보루까지 나왔어.
아니 함부로 나오고 반부로 나왔어.
아, 그니까 반보루까지 나왔다고 반보루까지.
함부로 나오고 반부로 나왔대.
아니야. 거의 끊기 일보 직전이었어. 반보루까지 나왔다니까. 물어봐 애들한테.
아 그래?
어?
하긴 난 잘 모르지 내가 담배
맨 처음에 두 보루였다가 한 보루 반이었다가 한 보루였다가 반 보루. <laughs>
아 그래?
지금 지금 안 나오잖아 연초.
아 지금 연초가 안 나와?
지금 아예 안 나오잖아.
PX가 사야 돼?
대신에 월급 많이 올랐어. 음, 그냥 담배 하나 피우고.
어 사실 오늘 치킨 먹고 싶었는데요. 저 새끼 배부르다 그래가지고 내가 치킨을 못 먹었어요. 나 오늘 진짜 계획이 치킨이었어. 오늘 일하면서 하루 종일 오늘 치킨 먹어야지. 집에서 내가 치킨 먹어야지. 이러고 있었는데 배부르다 그래가지고 밥 먹었다 그래가지고 치킨 시키면 또 뭐 안 먹을까 봐. 그래서 여기 왔는데 나 지금도 치킨 먹고 싶거든요. 저 친구 마른 척해도 어? 어 왔네.
이게 치킨 먹고 싶어 했다고.
어. 나 오늘 치킨 먹고 싶었어.
치킨 먹으러 가자 그러면 치킨 먹으러.
아.
치킨 먹으러 가자. 치킨 내가 살게.
일주일 동안 기다렸다가 치킨 오늘 땡겨가지고 내가 치킨 번호 씨.
어, 아, 그 얘기했으면 씨발 치킨 먹으러 갔지 내가. 갈비는 몰라도 치킨은 나도 좋아해.
아, 네. 일주일 치킨 몇 번 먹어?
한 번.
아, 이 잠깐 난 치킨 네 번 먹어. 네.
자랑이냐?
아니, 야, 그 사람이 그렇잖아. 짬뽕 매일 먹을 수 있지. 나 짬뽕 매일 먹을 수 있고 치킨 매일 먹을 수 아니야?
아니, 짬뽕 매일 먹. 치킨은 치킨은 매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, 난 또.
근데 짬뽕은 아닌 것 같아.
우리 친구 중에 승기라는 친구 있는데 그 친구도 나랑 똑같아. 짬뽕 매일 먹을 수 있다 그래. 승기야, 또 승기가 언급이 되는 거야. 아직도 짬뽕 매일 먹을 수 있는데 와이프가 짬뽕을 안 먹지? <laughs> 다음에 우리 쭉 더 한 번 더 할까?
아유, 와이프 알고 있어.
어?
갈 네가 좋아하는 갈비를 먹으러 가는 거야.
아 중국집 좋아해. 근데 거기 좀 맛있었어.
거기 나쁘지 않았어.
어, 그지.
예.
저희 시간 9시까지예요.
어, 지금 몇 시죠?
네, 9시 아니 시간을 가르쳐 드려요. 딴 데는.
아, 여기 9시까지예요?
예. 그래서 어, 지금 알고.
알겠습니다. 안다고.